팡이요.
어, 지금부터 무슨 방송을 하냐면요, 라이딩왕, 예, 라이딩 오 스카니아에 있는 라이딩을 전부 다 쓸어 모을까 생각 중입니다. 자유시장 칠 채널 육 번 방 오셔서 백수팡 교환 주시면 됩니다. 라이딩을 보유하신 분들은 전부 다 교환 가시고 가시면 되고요. 우리 팔팔공일구사님인데 이분 나이가 스물일곱 살인가봐요. 나으리 라이딩 연구 쿠폰. 야, 이거 뭐냐? 일단은 뭐 파시는 건가요? 주시는 건가요? 아, 파는 거예요. 어, 제시해보세요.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우리 팔팔공이 우리 수고하세요. 고맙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저를 타고 다니실 생각은 없으신지. 아, 죄송하지만 제가 좀 무거워서요. 예, 마음만 받겠습니다. 개소리 하고 있네. 자, 마파님 안녕하세요. 어, 이거 뭐야? 지각했다 라이딩 구십 일 이용권. 자, 공짜로 받기 좀 그러니까 돈 좀 드릴게요. 네, 붕어빵이라도 사먹으세요. 한 마리밖에 못 사먹을 것 같은데 아무튼. 자, 지각했다 라이딩입니다. 야, 요겁니다. 요거 막 굉장히 빨리 뛰는. 근데 이동속도는 똑같아요. <laughs> 자, 다음 분께 맞습니다. 자, 아이브이님 안녕하세요. 와우, 졸라 오랜만에. 야, 이거 개 오랜만이야. 그럼요, 그럼요. 이거 굉장히 오랜만에 본다. 이거 삼 년 전이거든요. 이 마늘 비추로가 그 메이플 스토리가 라이딩이 없을 때 이게 막 처음 나왔던 그런 라이딩으로 기억을 하고 있는데 굉장히 오랜만이거든요. 자, 나로 도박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야, 뭐야 이거? 매직 브롬스틱 라이딩 구십 일 이용권? 야, 이것도 처음 보는 건데, 야, 요런 게 있구나. 뭐야 이거? 뭐 아까 그거랑 뭔, 아, 뭔 차이냐 이거? 아까는 모자만 썼네요. <laughs> 아, 모자랑 옷이 낫겠네, 얘. 자, 품품아 반갑다. 올려봐라. 야, 크로코! 야, 이거 졸라 오랜만에 보네? 이거거든요. 어, 이거 되게 오랜만에 보네, 이거. 이거 존나 십 고전임, 고전입니다, 고전. 자, 우리 크카이브님 안녕하세요. 야, 이거 뭐야? 독수 의리 라이딩이야. 의리 있네. 야, 점프하면 독수리라고 외칩니다. 독수리. <laughs> 예, 점프를 하면은 독수리라고 외치네요. 독수리. <laughs> 와, 뭐야 이거? 야, 존나 신기해. 나 이거 처음 봐. 이거 뭐야? 페가수스?
야, 이 사람 된다. <laughs> 존나 많아. 오, 님 개쩌시네요. 이거 다 삽니다. 그 형님 그냥 주시면 안 되겠죠? 죄송한 말씀이지만. 아, 아 형님 산다고요. 그래 말한 거야. 저희 니마 다시 그만 주세요. 어디 갔어? 일단 다 합쳐서 가격 좀 괜찮게 불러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일억 합시다. 그래, 일억 정도는 할게요. 이거 되게 옛날 거니까 일억 정도면은 괜찮은 것 같은데? 야, 얘는 뭐야? 볼륨 라이딩도 있고요. 호박마차, 좀비 트럭. 야, 이 사람 되게 신기한 거 많네? 자, 일단은 오, 지금 라이딩 획득한 거 한번 착용을 해볼게요. 와, 돌고래 존나 귀엽네. <laughs> 호박마차. 여기 호박마차. 야, 이것도, 야, 나도 이런 거 처음 봐. 이런, 이런 라이딩이 있구나. 오, 벨룸 간지다. 개간지네. 살아있네. 또 왔어요. 이거 있어요. 어, 이거 없어. 더블 트랜스포머. 나 이거 없지 않냐? 이것도 되게 옛날 거거든요. 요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거든요. 이거 진짜 옛날 거야. 이것도 옛날에 그 옛날에 있었던 라이딩인데 이거 굉장히 옛날 겁니다, 여러분들. 그죠?
와, 이거 뭐예요? 없어요. 와, 대박이다. 처음 봐.
되게 신기한 의자네? 이거 언제적 템이에요? 아, 뭐 일 주년 템이야. 오버하지마. 일 주년 때 의자 없었거든, 이 새끼들아. 메이플스토리 초기에 의자 없었다고. 자, 메이플스토리 기다려봐. 메이플스토리 블록 친구들. 야, 한 달 전 템이네. 뒤질래, 어그로 이 새끼들아. 와, 어그로 뗀다, 일 주년. 와, 너네 진짜 블록 사면 주잖아, 이 새끼들아. 아니야, 이거 레고 사면 주는데. 예, 수고하시고. 여러분들 메이플스토리 블록 친구들 저도 한 번도 안 봤거든요. 한번 껴볼게요. 궁금하죠? 와, 요게 그 메이플스토리 블록 의자입니까? 뭐 이런 의자도 있네. 자, 여러분들 더 이상 라이딩 있는 분 없습니까? 예, 더 이상 없으시지? 그럼 여러분들 라이딩 컨테스트 오늘 모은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자, 저도 지금부터 라이딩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핑크 스쿠터. 유후! 스쿠터 라이딩. 자, 블루 스쿠터 라이딩. 타조 라이딩. 예티 라이딩. 자, 그 다음은요, 더블 파워 슈트 라이딩. 이거는 그 뭐 스타크래프트의 그 마린을 연상케 하는 뭐 그런 라이딩이에요. 더블 부엉이 라이딩. 더블 곰 열기구 라이딩.
더블 나이트메어 라이딩, 푸른 불꽃 나이트메어 라이딩, 소행성 라이딩, 흔들린 목마 라이딩, 페가수스 라이딩. 캬, 지립니다. 개간지나요? 저때요. 캬, 지옥계 라이딩, 낭만가을 라이딩, 비행 침대 라이딩. 다음은 좀비 트럭 라이딩입니다. 좀비 트럭 라이딩. 다음은 팡이도 샀다, 팡이가 추천하는 여러분들 컴퓨터 최저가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팡이가 샀다, 팡이가 추천하는 최저가 컴퓨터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다음 라이딩은요, 나나의 마법진 라이딩. 니나구나, 니나. 니나의 마법진 라이딩 추천 한 번씩 합시다. 스케이트보드 라이딩, 천사 미카엘 라이딩. 가만히 있으라고? 가만히 있으면 움직이는 게 안 보이잖아요. 자, 그럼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 다음에 악마 루시퍼 라이딩이고요. 악마 루시퍼 라이딩. 투명 발롱 라이딩이에요. 투명 발롱 라이딩. 팬더 라이딩. 팬더가 존나 걷는 게 씨, 그 더러워요. 팬더가 좀 너무 뚱뚱해. 헬리콥터 라이딩. 파일럿이거든요. 파일럿이거든요. 나으리 라이딩. 점프할 때 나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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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무튼 뭐 나으리 라이딩입니다. 나으리. 자, 여러분들 라이딩 모으기 방송 녹화를 종료합니다.